자, 쿠키런 킹덤 이제 사 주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킹덤의 스토리 방향에 대해서 정리하고 또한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간 있었던 사건 사고에 대해서도 정리해보겠습니다. 맨 처음 아시다시피 게임 시작할 때 등장한 케이크 들깨 다 아실 겁니다. 용감한 쿠키 주인공 우리는 왕관을 빼앗아 도망가는 들깨를 쫓아 스토리는 전개됩니다. 초창기 때 쿠키런 킹덤은 사실 지금에 비하면 컨텐츠도 없이 점검도 엄청 많았는데 그때가 뭔가 더 할 게 많고 재밌던 것 같습니다. 사실 킹덤은 제가 부계정 키우면서 느꼈던 거지만 다 성장한 계정에서 느끼는 재미보다 성장할 때의 재미가 더 큽니다. 정신없이 시간이 흘러 어느덧 일 주년 때 큰 거 한 방에 온다던 소문으로 엄청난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그 일 주년 연명의 불꽃 업데이트는 정말 충격적인 업데이트였습니다. 수호의 성전 컨텐츠는 다섯 개의 조합, 이십오 개의 쿠키, 백이십오 개의 토핑 사용, 그 당시 아무리 핵과금러라도 준비하지 못하던 세팅인데 어느 누가 재미를 느끼라고 출시한 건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 밖에 세 팀을 만들어 싸우는 대난투 컨텐츠나 세인트릴리와 어둠마녀의 스토리를 다룬 혼돈의 케이크타워 컨텐츠, 이 스토리만큼은 제가 가장 집중해서 본 스토리였습니다. 어둠마녀의 탄생 배경 자체를 알게 된 이유기도 했고 마녀들이 이런 식으로 쿠키들을 탄생시키는구나 하는 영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후에 충격적인 트리플 콩컵 업데이트를 겪고 나서 유저들은 엄청나게 떠나갔습니다. 컨텐츠 재탕과 공정하지 않은 룰에 유저들은 화가 났습니다. 가장 큰 문제점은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한정판 꾸미기 데코 보상을 얻을 수 없다는 점, 단체 보상인데 공정하지 못한 진행, 랜덤한 팀 설정이다 보니 유저들의 불만은 커졌고 운영자의 대응은 미흡했습니다. 제가 기억나는 콜라보 중에는 디즈니 콜라보가 가장 좋았습니다. 특히나 쿠키성 스킨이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벤트도 반복성 노가다나 피로도가 적었고 이벤트 기간도 개인적으로 적당하다고 들었습니다. 반면에 비티에스 콜라보는 이벤트 기간이 상당히 길었고 미션 보상을 받기 위한 피로도가 너무 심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콜라보는 앞으로도 다양하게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게임 밸런스에 영향이 없게끔 게스트 쿠키로만 출시되고 피로도는 낮추는 미션으로 출시됐으면 좋겠네요. 이 주년 때는 달빛수사 쿠키가 출시됐습니다. 근본 레전드 쿠키라 많은 사람들이 복귀하고 신규 유저분들이 유입됐습니다. 가장 성공적인 업데이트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대규모 업데이트였고 이후 골드치즈 업데이트까지 이어지며 대규모 업데이트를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원하는 광산 업데이트는 없었습니다. 광산 업데이트는 현재 사 년 가까이 출시되지 않는 컨텐츠로 데브나워에서도 언급했듯이 원래는 출시 예정이었지만 컨셉을 바꿔서 개편되어 내년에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소다제도 같이 아무런 플레이도 하지 않고 방치만 하고 보상을 받는 컨텐츠보다는 직접 플레이해서 재미를 얻는 컨텐츠로 출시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오류 탐사대를 좀 더 다듬어서 고정 컨텐츠화해서 광산 컨텐츠로 넣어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합니다.
삼 주년 때는 센트릴리 쿠키가 업데이트 됐습니다. 생각보다 빠르게 마지막 고대 쿠키가 출시됐고 몸이 약한 것을 제외하면 정말 미친 듯한 성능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와 함께 출시된 비스킷으로 인해 떠나가는 유저들도 생겼습니다. 처음 출시됐을 때 재설정 비용으로 빛도우는 오십 개, 일반 도우도 오십 개가 소모되며 원하는 옵션을 맞추기까지는 정말 최악의 확률에다가 마법세공을 위해 크리스탈 소모와 운이 나쁘면 마법세공 실패까지 유저들은 불만이 클 수밖에 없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동안 누적되어 왔던 토벌전에 대한 누적된 피로도와 불만, 그리고 각종 버그들이 쌓여져 왔었고, 과전류 조합은 화면이 멈출 정도로 수호성전, 토벌전에서 필수 조합임에도 불구하고 튕김, 렉까지 있었습니다. 아레나, 수호성전에서는 핵 유저가 일 등을 차지하거나 토핑, 중첩 버그 사태 등 온갖 각종 버그와 핵으로 그간 있었던 사건으로 쌓였던 유저들의 분노는 한계에 다다르게 됩니다. 이미 김희한 피디님은 사전에 영상을 통해서 유저와의 소통을 약속하며 킹덤이 가진 문제점을 바꿔가겠다고 했지만 소통은 없었고 상황은 더 악화됩니다. 그 이후에 다크카카오 관련 업데이트가 나오며 분위기가 바뀌나 싶었지만 그것도 잠시, 그 이후 다크카카오 에이션트 플러스 사태에 트럭까지 보내면서 가장 큰 위기를 보냅니다. 그래도 게임사는 소통하면서 문제점을 개선했고 이제 사 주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아마 여태까지 킹덤을 하시는 분들은 어떤 상황이 와도 떠나지 않고 게임을 하는 이유는 백 퍼센트 만족은 못해도 기대하는 게 있거나 만족하는 재미가 있어서일 겁니다. 저 또한 충분히 앞으로 개선되면 킹덤은 더 큰 재미를 줄 거라 믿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현 시점에서 미스트플라워, 버닝에 이어 섀도우 밀크까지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제가 말하고 싶은 점은 앞으로 큰 틀로 보면 현재 왕관을 가지고 도망간 들깨 케이크는 잊혀지고 슈퍼 에픽 등급, 고대 등급, 비스트 등급이 끝나고 오 주년 때에 예정된 어둠마녀가 출시되고 새롭게 이어질 스토리로 과연 게임사가 신규 등급을 내놓을 것인가? 제 개인적인 생각은 신규 등급이 나와도 지금과 같이 무과금으로도 얻기 쉽게 가능하다면 문제없다고 생각합니다. 스토리상 더 강력한 걸 표현하기 위해서 더 높은 등급을 설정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과금 비엠을 낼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개인적으로 과금을 위한 억지 등급 설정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면 대표적으로 오븐 브레이크에서는 샤이닝 글리터는 에픽 등급으로 나오지만 킹덤에서는 슈퍼 에픽으로 출시된 것처럼 스토리에도 일부 구성을 상위 등급 출시를 위해서 만드는 것은 반대합니다. 비스트 쿠키들은 각각의 대립되는 존재가 있습니다. 마녀가 자신들을 도와 세계를 창조하고 상징을 가진 선대 영웅 쿠키를 비스트 쿠키라고 하고, 비스트 플라워 쿠키는 각성 다크 카카오와 대립되고 버닝 스파이스 쿠키는 각성 골드치즈 쿠키, 섀도우 밀크는 각성 퓨어 바닐라, 이터널 슈가는 각성 홀리베리, 사일런트 솔트는 각성 세인트릴리로 대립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 모든 비스트 쿠키들이 출시되면 궁극의 쿠키가 따로 출시가 되는지, 궁극의 쿠키가 출시가 된다면 등급이 따로 있을지 개인적으로 궁금하고요. 그리고 마녀의 성에 등장하는 퍼스트 등급이 있는데 따로 킹덤에도 이후에 등장할지 궁금합니다. 내년 일월에 섀도우 밀크가 출시되고 이월에는 각성 퓨어 바닐라가 출시됩니다. 또한 이미 운영자님이 이십육 년도에 오 주년으로 어둠마녀 출시를 확정지었기 때문에 비스트 등급은 이십오 년도에 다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궁극의 쿠키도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궁극의 쿠키는 각각의 비스트 등급의 능력을 다 가지고 나오는 최종 보스급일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가장 강력한 끝판왕이지 않을까 싶고, 모든 쿠키들의 힘을 합쳐서 물리치는 대상이자 끝판 컨텐츠일 것으로 생각됩니다. 하지만 앞서 언급한 것처럼 그 이후에 출시될 등급들도 점점 궁금해지고 어떻게 펼쳐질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킹덤의 미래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십이월 업데이트에는 신규 레전드 스킨으로 달빛술사 서리왕이 출시되고 신규 에픽 삼 종이 출시된다고 하니까 무지개큐브 어, 크리스탈 많이 모아두시고요. 마지막으로 이 영상 보고 시작하시는 신규 유저분들은 리세마라로 시작할 때 꼭 미스틱 플라워 쿠키로 시작하세요. 다른 쿠키보다 가장 필요한 필수 쿠키니까 나중에 후회 안 합니다. 고정 댓글에 제가 사용 가능한 쿠폰 달아놓을 테니까 아직 사용 안 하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